한동훈 의원님 좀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네, 여기 이쪽으로 앉으세요. 차리더라고. 아니, 비대위원장님 위로 오세요. 네, 요리가 잘하네요. 맞지 그래. 예.
여기서
박정훈.
어머니 여기 뒤로 좀 해. 예. 행사 진행해야 되니까.
전화와가 좀 도와주라고 하더라.
네,
네. 진행해야 되니까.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당협을 방문해 주신 우리 시도의원님, 각급 위원장님, 회장님, 봉사팀장님을 비롯한 당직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잠시 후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하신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님, 장동혁 국회의원님, 박정훈 국회의원님, 진종오 국회의원님을 모시고 달서을 당원협의회 당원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담회에 앞서 오늘 참석하신 당직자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동혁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멋있다.
박정훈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촬영해야 돼.
진종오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빵야 빵야.
다음은 달서을 당직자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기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상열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우선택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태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찬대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임호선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박진열 수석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미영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문시장에 안 오셨어요?
예, 정문장도 갖고
시간 관계상 그 당직 한 분 한 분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님을 모시기 전에 간단한 약력 및 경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님은 73년 서울에서 출생, 서울대학교 법대 재학 중 22세에 사법시험을 합격하시어
이거 처음 들어봐.
좀 조용해 주세요. 안 들려요.
2001년부터 서울지검 검사를 시작하여 2022년 사법연수원 부원장으로 퇴직.
안 들린답니다. 크게 말씀하세요.
이후 2년 법무부 장관, 2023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중앙선거대책위원회 및 총괄선거대책본부장을 역임하셨으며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아주 훌륭한 인재이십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8일 동안 윤재옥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저는 그 윤재옥 대표와의 뜨거운 우정을 정말 좋은 추억과 제 큰 자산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어제 오기 전에 말씀드렸더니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실 것이다 라고 해주셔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당이 어떻게 되길 바라십니까?
잘 돼야죠.
이기고 싶지 않습니까?
예.
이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저에게 지난 108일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너무 미안합니다. 제가 다른 사람에게는 안 미안해요, 사실. 그런데 여러분들께는 미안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한 것을 알고 여러분께서 절박하게 모든 것을 던져서 이 나라 구하려고 나서셨던 것을 잘 압니다. 제가 최선을 다했지만 부족했습니다. 모든 건 제 탓입니다. 그런데 저에게 108일보다 더 시간을 주셔야 합니다. 제가 대한민국을 바꾸고 여러분을 승리의 길로 이끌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 대구는 어떤 곳입니까? 적에게 한 번도 이 땅을 침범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은 곳입니다.
예, 맞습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전쟁으로 무너졌을 때 다시 산업화로 이끌어 주신 곳입니다. 우리가 항상 어려울 때 대구 경북을 찾았습니다. 항상 어려울 때 대구 경북이 먼저 나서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국민의힘에게 이렇게 늘 바랍니다. 대구 경북에 우리에 대한 사랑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영원하다.
영원해 주시면 너무 좋지만 영원해도 좋지만 그건 우리가 여러분께 영원히 잘할 때만 가능한 얘기입니다. 저희는 여러분에 대한 사랑을 기초로 출발할 겁니다. 제가 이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당원 동지 여러분, 어떤 승리를 바라십니까? 불안하고 우리가 지금 처한 상황이 걱정되십니까?
예.
맞습니다. 그 걱정을, 그 위기를 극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정당이 돼야 합니다. 저는 그것만 생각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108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 뛰면서 무엇이 문제인지를 압니다. 이제 저에게 그걸 바꿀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여기 이렇게 모이셨습니다. 왜 저를 보러 모이셨습니까? 제가 뭐 특별한 게 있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민주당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으면 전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 대한 사랑, 제가 대구 경북에 대한 사랑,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을 보여드리기에는 108일은 너무 짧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분의 승리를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다음에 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겨야 한다는 것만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는 사람들, 싸워야 할 때 몸사리지 않고 싸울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진종오가 있고 박종훈이 있고 장동혁이 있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할 때 몸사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괜히 구정물밭에서 싸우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싸우겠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우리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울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정치인, 저를 비롯한 정치인들을 지켜줄 생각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여러분을 지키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한동훈 시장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최고위원 출마한 충남 보령 서천의 장동혁 의원입니다.
윤재옥 대표님 의정부 할 때 이 사무실에 와봤었고요.
예, 맞아요.
아, 저도 우리 여기 왔었잖아 그때,
다시
<laughs> 맞아요.
그죠?
찾았습니다.
맞아, 여기에서.
예.
1년 넘게 윤재옥 대표님을 곁에서 모시면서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맞아. 고생했지.
그리고 당을 사랑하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옥갈량으로부터 싸우는 전략과 전술을 배웠습니다.
예.
이제 그것을 우리 당을 변화시키고 혁신하는 데 써보려고 합니다. 윤재옥 대표님의 애국심과 애당심 그리고 전략과 전술은 여러분에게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윤재옥 대표님과 똑같은 마음으로 나라를 지키고 국민의힘을 지키고 또 윤석열 정부를 지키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지키고자 하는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변하고 바뀌고 그래서 이기는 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키는 방법은 이기는 것입니다. 이기기 위해서 저희는 변화하겠습니다. 국민만 바라보고 민심을 향해서 변하겠습니다. 때로는 역풍이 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정치는 역풍을 순풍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없는 길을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변하겠습니다.
면에서 꼭 이기가 제명이 잡아요.
여러분들께서 역풍이 올 때, 저희들이 힘들 때 힘이 되어주시면 저희들이 반드시 변하고 변해서 여러분들께서 지키고자 하는 그것을 저희들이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꼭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장동혁 최고위원께서는 서울대를 졸업하시고 서울대를 졸업하셔서 그 행정고시, 사법고시를 합격하신 다음에 그 이대시고요. 21대, 22대 국회의원이시고요. 당 사무총장을 역임하셨습니다. 다음 우리 박정훈 우리 최고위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송파갑의 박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뭐 항간에 저는 이제 한동훈 위원장의 러닝메이트로 최고위원 후보로 출마했는데 항간에 저희가 얼굴 보고 뽑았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laughs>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예. 자, 지금부터는 우리 당대표 후보가 네 분이 있는데 제가 퀴즈를 낼 테니까 여러분이 정답을 아시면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당을 국민만 바라보는 정당으로 바꿀 후보 누굽니까? 우리 당을 확실하게 매력 있는 정당으로 바꿀 후보 누굽니까? 우리 당을 승리할 수 있는 정당으로 만들 후보 누굽니까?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답을 다 맞춰주셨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상품은 없습니다. 예.
예, 우리 당을 확실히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당으로 저희가 함께 힘을 모아서 바꿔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께서 몸살이지 말고 싸워야 한다 이런 말씀하셨죠. 저는 그동안 그렇게 싸워왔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대표가 위증 교사를 하는 그 녹취를 제가 공개한 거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예, 맞습니다.
예, 열심히 싸워서 저 무도한 이재명 세력 절대 용서하지 않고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그 곁에 한동훈 대표의 곁에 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많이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박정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정훈! 박정훈! 박정훈!
박정훈 최고위원께서는 중앙일보 기자 출신으로 TV조선 정치부장, 아주 전투력이 강하신 분입니다.
아유, 다 잘생겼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우리 경력은 좀 재미가 없는데 우리 진정호 위원
다 잘생겼어.
네.
경력을 해주셔야죠.
진정호 인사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종오입니다. 사실은 한동훈 위원장님 오시기 한 5분 전에 이미 인사를 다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 식상하실까봐 살짝 돌리겠습니다. 예. 며칠 전 우리 위원장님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뜁시다. 그 순간 저도 순간 머리가 삐 멈췄습니다. 왜일까? 아, 역시 내 눈으로 이기는 싸움을 위해서 저를 선택하셨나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 20년 동안 국가대표로 총 들고 싸웠습니다. 예. 20년 동안 전 세계를 호령하면서 이기고 돌아왔습니다. 예. 이제는 그동안 받은 사랑을 우리 청년들에게 청년 최고위원으로 나옴으로 해서 그 사랑을 다 돌려주고 저의 노하우들을 우리 미래의 청년들 위해서 힘껏 쏟아붓겠습니다. 우리 장동훈 의원님 정말로 멋지게 제가 볼 때마다 항상 말씀 잘하십니다. 그래서 아, 저 의원님하고 언제 말 좀 해보고 싶었었는데 함께하게 됐고요. 우리 박종훈 의원님 많이 보셨죠?
예.
언론에서. 예. 예, TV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TV조선에 최고 앵커.
아, 제가 과연 이 세 분들과 함께 뛰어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총을 차고 다녀야 되나? 경호를 해야 되나? 하지만 우리는 함께 이기기 위해서 여기 모였습니다. 아, 예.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바쁘신 시간 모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열심히 뛰어서 여러분들 정말로 하하호호 신명나게 박수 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생겼다. 매치 잘 된다. 매치 잘 돼. 매치 잘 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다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요 앞에 앉으시고 사진 찍으러. 이 한동훈 위원장, 비대위원장부터 제가 앉아있어. 사진 찍으러, 사진 찍어야 돼. 사진 기념 남겨야 돼.
제가 들까요?
사진 찍으러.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들어야 돼.
나가고. 들어갈게요. 니도 빨리 들어온다, 빨리. 저희 조금만 뒤로 자, 빨리 들어온다.
안 나와.
저 뒤에 하나도 안 맞지? 네, 맞아요. 다리는 좋지만 좀 더 안아주세요. 저 현수막 선생님, 현수막 가리세요. 땡겨, 땡겨, 현수막 땡기랍니다.
현수막 사람까지 다 나와야 돼. 이거 보이나?
자, 이게 가지고 재명이 잡아 여차!
고맙습니다. 한동훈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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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찍으시죠? 고맙습니다.
누가 찍으시는 거죠? 아니, 우리 사무실 누가 안 찍어?
아, 찍는 사람 없네.
저거 뭐?
예.
나도 하나 주세요. 네. 아니, 우리 찍고 있다. 요분이 메인이셔서. 선생님 뒤로 좀 나. 메인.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에 윤재욱 화이팅! 화이팅! 예. 그 다음에 장동희 화이팅! 화이팅! 그 다음에 박정훈 화이팅! 화이팅! 진정 화이팅! 화이팅! 이름 다 외웠다.
아, 이름 다 외웠습니다.
다 외웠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제가
위원장. 어제 비하면
제가 잘해서
믿어야지.
우리 명함만 좀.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동훈 최고, 한동훈 최고, 최고, 최고. 한동훈 최고, 어디 어디? 내가 어디 계신 어디? 아니 돌아봐도 우리 없다요. 잠시만요. 누가 찍어줘?
찍으신 분 뒤로 좀 나와주세요.
못 찍었어. 셀카 찍어줘. 셀카 찍어줘.
저희 이제 나가셔야 돼요. 저희 이제 나가셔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나가셔야 돼요.
아, 이제 나가야 됩니다.
나가셔야 됩니다.
자, 비켜주세요. 나가야 돼요. 자, 나갑니다. 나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사진 찍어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비키라. 빨리 비키라. 빨리 비키라. 빨리 비키라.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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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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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조금 비켜주세요. 좀 비켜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가셔야 됩니다. 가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가야 돼요. 나가셔야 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웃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이 좀 잡아주이소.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울지 마세요.
일단 타.
그만 타세요. 그만.
자, 그만 타세요. 자, 그만 타세요. 그만 타세요.
그만. 안 돼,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다 내려야 돼.
큰.
안 닦이잖아요.
자, 빨리 좀 내려주세요. 자, 빨리 좀 같이 갑시다. 좀 내려주세요. 빨리. 문이 안 닦이잖아요. 안 닦이잖아요. 빨리 좀 내려주세요. 그래, 빨리 내려주세요. 그러니까. 좀 내려주세요. 자, 좀
아무 이상 없어요.
소리가 나잖아요. 빨리 내려주세요. 그러지 말고. 자.
카메라가 무거운 거야.
자, 빨리 빨리 좀 내려주세요.
됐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습니다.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파이팅. 고맙습니다.
화이팅!
예. 네, 안녕하세요. 한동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청와대 가자, 청와대.
아, 예. 화이팅!
오늘 나왔어요.
아, 예. 아, 명함, 명함.
위원장님, 대통령 가자.
잠깐만요. 차 조심하세요. 지금 나가야 돼요. 차에 붙지 말아주세요.
다음 일정이 바빠.
나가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더우시겠다 오늘 또 대구 확실히 더 덥네요.
예, 예. 덥습니다, 오늘 날씨가. 예, 더워요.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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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예. 갑시다, 빨리.
잘 가세요.
네, 감사해요.